방금 또 방송을 끊었다가 또 하니까 <laughs> 조금만 어, 또 우리 시청자 들어.
녹, 녹화해 놨다가 어, 나중에 따로 그 저기 저 뭐야 이렇게 송출하시면.
아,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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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시청자 여러분, 방송을 종료했다가 또, 또 긴급하게 또 저, 어, 우리 태극 애국 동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제가 또 방송을, 어, 오픈을 했습니다. 어, 지금 앞에 계시는 분은, 어, 대한민국 헌법수호단, 어, 박상구, 에, 총단장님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뭐, 어, 나드, 나, 낯이, 어, 익은 그런 분이시라고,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자, 오늘, 어, 다음 달 유월 육일, 어, 현충일을 맞이해서 이곳 서청대에서, 어, 대한민국 수호를 위한 구국음악회를, 어, 또 개최하신다고, 어, 하셔서 제가, 어, 안내 겸 또 공지를 하기 위해서 또 취지라든가 이런 이야기를 우리 박상구 총단장님으로부터 한번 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가 무럭무럭 자꾸 더워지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우리는 사시사철 추우나 더우나 어, 대한민국 지키기 여기에 결기를 다 모아왔습니다. 어, 이 점에 좀 전에 소개드린 바와 같이 어, 며칠 남지 않은 유월 육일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 두 시간 동안에 걸쳐서 어, 서청대 담밖에 박근혜 대통령님 계신 담밖에서 어, 대한민국 수호 구국 위로 음악회를 갖기로 했습니다.
참 대한민국 박근혜 대통령님 한 분이 저기 안에 계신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권, 주권이 지금 불법에, 불법 세력에 의한, 음? 불법 감금되어서 있는 이 대한민국 우리의 현실입니다. 너와 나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문제입니다. 이것을 극복하고자 또, 한, 또 하나의 행동하는 애국, 이 방편으로 유월 육일 날 대통령님과 또 같이 함께 계신 그 우리 조국 수호를 하고자 하는 동지님들을 위로하는 그런 음악회를 갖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동지님들께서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고, 어, 이, 이런 행사를 함에 있어서 늘상 집회도 그러고 행사를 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경찰관서, 관할 경찰관서에 그 집회 신고를 하-, 해야 하는 그 행정적 절차가 있습니다. 그런 데서 왜 우리 태극기는 한 곳으로 좀 제대로 뭉쳐지지 못하나라고 하는 그런 어떤 참 질책을 받습니다. 그, 그럴 때마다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강한 태극기에 하나 되는 그런 음악회가 되자고 말씀드리고, 정말 결기 굳은 하나 된 강한 태극기의 상징, 상징을 표출해낼 수 있는 그 많은 우리 애국 동지님들이 참여해서 야 정말 대단하다, 응? 하고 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세인들로부터 받, 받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 행사를 단발성으로 끝내는 게 아니, 아니라 계속적으로 우리 태극기 우파도 광화문 사거리에서 이런 문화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그 보여주는 처음 시초 행사가 될 것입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만 나머지 단추도 제대로 끼워지듯이, 어, 첫 행사인 만큼 정말 강한 태극기 하나 되는 그런 진면목을 보여주시길 우리 애국 동지님들께, 그리고 나라 사랑하는 애국 국민님들, 국민들께 많은 동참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우리 어, 헌법수호단, 대한민국 헌법수호단 어, 박상구 총단장님께 이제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어, 유월은 호국 공훈의 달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싸우시다가 어, 숨져간 그 호국 영령들을 어, 생각하는 그런 달이기도 한데, 이번 그 유월에 하는 어, 대한민국 수호 구국 어, 음악회가 어떤 프로그램으로 짜여져 있는지 어, 또 호국공훈의 달을 맞이해서 또 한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네. 예.
어, 그 음악회의 그 순서부터 말씀드리자 그러면, 어, 뭐 박근혜 대통령님께 드리는 그 낭송 편지도 준비했고요. 그리고 또 당일이 현충일이지 않습니까? 현충일 노래 옛날에 불러, 불러도 봤지만은 어떻게 불러, 불렀지? 가사도 잘 떨어지, 떠오르지 않는 그런 현충일 노래가 되었을 겁니다. 그 현충일 노래를 부르면서 어, 이 땅을, 이 땅이 존재하도록, 대한민국이 존재하도록 그렇게 헌신하신 순국 선열님들을 기리는 그런, 그렇게 시작해서 어, 유월 육일 현충일에 맞는 그런 음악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뭐 노래와 연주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보다 강한 태극기 하나 되는 그런 기치로서 어, 함께 어, 힘찬 노래를 불러서 그 마무리 짓는 그런 피날레 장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준비에는 어, 뭐 어느 애국 무대 단체 그 거기서 어떤 뭐 주도권으로 지, 주도권으로 이제 준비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많은 재능이 있으신 분, 노래하실 분, 연주하실 분, 또 기타 봉사활동 등등 그 또 뭐 행사에 필요한 그 용품 지원 등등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해서 그 행동하는 애국을 결집시켰습니다. 그런 만큼 어느 어느 모임에서 준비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직 강한 태극기 하나, 하나 되는, 태극기가 동쪽 태극기 다르고 서쪽 태극기 다르고 이쪽 무대 다르고 저쪽 무대 태극기 다른 것 아닙니다. 태극기는 하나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박근혜 대통령 역시 대한민국의 대통령 한 분인 것이고 그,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서 진정한 결기 강한, 강한 태극기로 우리 뭉쳐냅시다.
자, 그러면은 <laughs> 또 제가 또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그 평상시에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 어, 편지를 많은 분들이 어, 보내주시고 또 서청대 또 지킴이 박정숙 동지에게도 전달을 하고 있는데, 그럼 유월 육일 날 어, 대한민국 수호 구국음악회 행사장에서 어, 박근혜 대통령께 드리는 편지를 낭송할 수 있는 시간도 어, 일반 분들도 가능하십니까?
네. 아닙니다. 그냥 대표로 시간 관계상 어, 뭐 그렇게 할 수 없고 대표로 그냥 편지 한 통을 작성해서 어, 그러니까 개인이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애국 동지 모두가 대통령께 드리는 그런 편지 모양새로 낭송 편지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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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저 하여튼 어, 유월 육일 현충일 날 당일입니다.
예.
그죠?
예, 그렇습니다.
모든 행사가 끝나고 아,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이 또 서청대에 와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어, 뵙는 마음으로 또 호국영령에 대해서 어, 뭐 애도하는 그런 마음으로 와서 같이 행사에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여덟 시. 예. 네. 예. 네. 예. 아마 오실 때 당일이 현충일이고 또 박근혜 대통령님 계시고 그리고 또 날씨가 더운 만큼 창문을 다 열어놓고 있으면서 바깥에 우리들이 드리는 어떤 위로의 음악은 생생하게 다 같이 크게 들릴 것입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함께 함께 노래해 주시고 함께 눈물을 흘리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참석 당부드립니다.
예, 저 우리 어, 어, 저, 어, 대한민국 헌법수호단 박상구 총단장님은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떤 당이라든 특정 당이라 정당이라든가 파라든가 아, 이런 것을 초월해서 어, 오직 대-, 자유대한민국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어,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음악회가 될 것으로 어, 생각이 되는데 그, 그 취지에 에, 부합하는 어, 그런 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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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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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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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여기 저 참 준비로, 어, 다들 알고 계신 대한민국 애국 활동의 큰 아이콘 손상대 선생님께서 힘껏 또 도우고 계시고 또 여러 단체장 및 그렇게 또 유능하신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만 저는 여기 어, 오늘 또 이 현장 구치소 담 밖에서 어떻게 지금 그 무대를 자리를 펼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지난번에 왔었지만 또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자 와서 이렇게 카메라를 만나게 했습니다.
예, 예.
<laughs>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홍보하게 돼서 기쁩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하고요. 아, 참, 저 추가적으로 좀, 그, 헌법수호단, 어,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신데, 저기, 헌법수호단의 지금 활동 및 진행 상황을 간단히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네.
어, 헌법수호단은 애국소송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탄핵 무효 소송, 성, 대통령 선거 무효 소송, 그리고 당신은 가짜 대통령이다라고 하는 그런 세 가지를 이어진 탄핵이 무효이기 때문에 대, 무효인 것으로 터잡아서 오구 대선이 치러진 것 자체 역시 무효고 그에 당선됐다는 어, 대통령이라는 자 가짜인 겁니다. 가짜이기 때문에 그것을 일관되게 어, 소송을 진행하고 있고 지금 대법원, 고등법원, 서울행정법원으로 사건이 줄줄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소송을 시작해서 끝내 좌절된 그 패, 뭐 패소로서 좌절돼 버린 사건은 아직 한 건도 없습니다. 사건은 지금 일으켜진 게 다섯 건 있습니다. 다섯 건 있는데 아무튼 서슬퍼르게 그 불법 세력들의 그 급소를 급격히 파고들고 있습니다. 분명 올해는 어 우리의 대통령 박근혜님께서 그 복귀하시고 대한민국의 국정은 정상화되는 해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왜, 왜 탄핵이 무효냐? 많이들 탄핵 무효, 탄핵 무효만 외쳤습니다만은 그 핵심 아주 간단합니다. 헌법 제팔십사 조 탄핵, 탄핵 사유가 되냐 안 되냐라고 하는 그 진, 여러 가지 사안들의 진부한 이야기들 다 필요 없습니다. 헌법이나 헌법재판소법은 강행규정입니다. 국가공법입니다. 그 강행규정을 위반했을 때는 어, 당연 무효가 됩니다. 저 국가공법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 영 점 영일 초라도 어겨서는 안 되고 일 원이라도 체납됐을 때는 세금 체납자가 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원이나 영 점 영일 초라든가 그것도 결코 가벼이 뭐, 아, 그 됐어. 뭐 영 점 영일 초 그게 뭔 대수냐 라고 봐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런 데서 엄격하게 저, 그 규율돼야 되는 것인데 헌법재판소는 재판소는 그 재판부가 구인 전원의 재판, 재판관으로 구성된다라고 하는 헌법재판소법 제이십이 조를 결한 상태에서 재판, 재판부를 제대로 구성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헌법재판소법 제이십삼 조 심리할 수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결정이라는 단어는, 단어는 이십이 조, 이십삼 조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칠 인 이상이면 심리할 수 있다는 건데 결정까지 해버렸습니다. 그것은 직권남용이고 분명한 위법 사실입니다. 그래서 건일에 또 참, 어, 아까 말씀드린 탄핵 무효, 대선 무효, 가짜 대통령 그 소송을, 소송의 소재로서 그 지금 말씀드린 헌법재판소법 이십이 조와 이십삼 조에 어긋난 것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무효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를 했습니다만은 그 말씀드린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부를 제대로 구성하지 않은 상태에서 심리를 넘어 결정권을 행사했다 했다라고 하는 그 주장을 읽는 둥 마는 둥 듣는 둥 마는 둥 재판부 대한민국이 지금 사법부는 기뚱으로 얼핏 그냥 그냥 넘기는 모르쇠 그런 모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난 며칠 전에는 이 부분만 꼭 집어서 다시 소장을 또 냈습니다. 그것은 뭐 비켜갈 수 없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것을 비켜간다 그러면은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다 일어나야 됩니다. 어떻게 국가가 헌법을 파기하는, 헌법을 개판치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국가는 헌법을 파기하고 국민은 헌법을 수호하자고 안달이고, 가짜 대통령이 들어서서 정치한다고 대한민국을 통째로 북대략에 기부하려고 하는 이런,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 우리의 그 저기 저 애국 탄핵 무효 외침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무조건 어 팔십사 조 어쩌고저쩌고 그 탄핵 사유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진부한 그 말 펼치면은 끝이 없습니다. 강행규정 위반, 그래서 무효다. 대선 무효였다. 가짜 대통령이다. 당당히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 간단히 말씀, 예, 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무튼 예, 아무튼 유월 육일 현충일 어, 대한민국 구국 어, 수호 구국의 구국음악회 예, 성황리에 개최되기를 어, 다시 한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강한 태극기 됩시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상 아, 대한민국 헌법수호단 박상구 아, 총단장님의 아, 인터뷰였습니다. 아, 다가오는 유월 육일 현충일 어, 대한민국 수호 구국음악회에 어, 정말 정당과 파, 뭐 빠, 뭐 이런 거 따지는 사람들은 오지 마시고 그런 것을 다 초월해서 오직 자유대한민국 수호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신 분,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청와 석방, 청와대로 석방, 청와대로 복귀 어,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모든 우리 태극기 애국 동지님들 다 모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자유대한민국 수호 구국음악회 어, 안내 어, 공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